볼 세팅은 어, 새롭게 바뀐 어, 스탯이 새롭게 바뀐 리그 연습 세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이십 주년 K 챔피언십 혹시 공홈 이벤트 페이지를 보셨을까요? 거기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제 드디어 이제 적용 능력치가 딱 정해져가지고 이렇게 딱 나왔는데, 그 적용 능력치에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는 이제 틱모가 구십 퍼센트였고 양동이 회피 제한도 없었고 그랬다가 이번에는 양동이 회피 제한도 생겨버렸고 그 다음에 틱모가 팔십 퍼센트로 제한이 돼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연습 세팅이 좀 많이 좀 바뀌었거든요, 생각보다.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새롭게 업로드를 하고자 해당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영상 찍기 전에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어, 영상의 세팅보다 좋은 세팅이 있을 수 있으니 이 점 양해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 캐릭터 추천부터 해보도록 할 건데요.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시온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시온을 같은 경우에는 기본 스탯이 수속이 십오 퍼센트인가 달려있어가지고 얘가 좀 수속이 좀 더 빨라요. 그래서 기본 얘들에 비해서 수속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이 친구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하나의 이유는 이 친구 전용 심볼 중에 뭐가 있냐면은 이 시클리드 심볼이라는 게 있어요. 요게 이제 펭귄, 닭, 문어 이제 아이템 스킨이 변경이 되는데, 요거를 이제 끼게 돼가지고 내가 남한테 이제 닭이나 펭귄을 날리게 되면은 상대가 닭이나 펭귄 소리를 못 들어요. 그래가지고 그거를 못 듣고 닭착을 못하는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상대를 그렇게 좀 방해를 좀 잘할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일단 끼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최근에 이제 리그 스크림 연습 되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은 요거들 다 끼고 다니시더라고요. 네, 시오넬에다가. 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먼저로는 일단 길스 있는 세팅과 그리고 넌감이랑 그 분변이랑 수속만 찍혀있는 세 개만 찍혀있는 리그 전용 음, 길드 세팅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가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길스 다 있는 세팅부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머리에는 뭘 껴주냐 하면은 일단 백곰을 껴줄 겁니다. 백곰 같은 경우에는 분노분지 십 퍼센트에다가 일단 밟혔을 때 튕겨낼 확률 팔십 퍼센트 붙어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얼굴 같은 경우에는 디아블로스 어, 요거를 껴줄 겁니다. 이 요거를 왜 끼냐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요거는 이제 일감에다가 분노, 그 분노분지 십 퍼센트에다가 추대에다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시 포션 지속시간 증가가 달려있기 때문에 요거를 껴주는 거예요. 요거 꼭 필수입니다. 요거 꼭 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상의 같은 경우에는 무엇을 껴주시면 되냐 하면은 이렇게 검색창에 상의, 그 다음에 도마뱀 확률을 딱 봐야 되거든요. 도마뱀 확률 이렇게 딱 했을 때 이제 칠십 퍼센트짜리를 이제 껴주면 되거든요. 저는 이제 그 칠십 퍼센트에다가 그 아무것도 안 붙어야 돼요. 보세요. 여기 보시게 되면 이 여명서가 도복이라든가 황혼백과 도복, 뭐 데이스타 보시게 되면은 도마뱀 확률 칠십 퍼센트에다가 회피 삼 퍼센트 붙어있죠. 요런 친구들은 끼주시면 안 됩니다. 요런 친구들 껴주시면 안 되고, 이제 카이로스나 뭐 디멘션 제복, 뭐 다, 플레이그 닥터 뭐 이런 애들 이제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디멘션 제복 슈트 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목템 같은 경우에는 목템도 이제 추대랑 뭐 이런 거 해가지고 아무것도 안, 들-, 안 달린 골드스타 메가머 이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추대랑 분노분지 제외하고는 아무것도 안 달렸기 때문에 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손템 같은 경우에는 손템은 이제 제가 벨라소환을 이제 낄 건데요. 어, 여러분들 이제 이게 없으시다 하면은 이제 분노분지 십 퍼센트에다가 추대 오 퍼센트 주는 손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분노를 맞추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요거, 요거를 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신발템 같은 경우에는, 어, 신발템에는 무엇을 껴주시면 되느냐 하면은 이제 착판증에다가 착지증에다가 이제 그, 그 일, 그 일 점 오 초짜리 이제 껴주시면 되거든요. 이것도 검색을 하실 때 신발, 그 다음에 어, 여기 밑에 보시면 착지 지속 이거 있거든요. 여기 그 넘기다 보면은 <clears throat> 넘기다 보면은 이제 일 점 오 초짜리 친구가 있어요. 요런 친구들 있거든요. 저는 이제 엘핀 슈즈 요거를 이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착지증 일 점 오 초에 착판증에 그다음에 분노분지 십오 퍼센트에 착, 추대 오 퍼센트 붙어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요거랑 이제 비슷한 친구들 이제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손목에는 무엇을 껴주실 거냐 하면은 이제 만약에 분변 이제 스킬이 이제 찍혀있는 길드라면은 분변이 기본적으로 십 퍼센트일 거기 때문에 그래서 러블리 플라워, 어, 뱅글 요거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이제 탈감이랑 분변감이 이제 사십 퍼센트씩 붙어 있어가지고 요거 이제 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백 같은 경우에는 백은 진짜 의외라고 할 수 있는데 캔디스타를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이거를 얻을 수 있는 경로가 없어가지고 <laughs> 요거는 이제 있으신 분들은 이제 껴주시고 없으신 분들은 그냥 그 아무거나 그냥 대체할 수 있는 친구들로다가 이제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세한 거는 제 방송에 와주셔가지고 그 대리템 세팅 맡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이제 껴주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에어백군, 그리고 쟁반, 도마뱀 확률, 분두, 어, 이십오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분노 공격 회피 십 퍼센트에다가 일감 오 퍼센트, 그리고 착지증 일 초 붙어있고, 그 다음에 분노부지 삼십 퍼센트, 추대 오 퍼센트 붙어있으니까 그래서 요거를 껴주는 겁니다. 혹시나 이제 콜렉션 보시게 되면 이제 몽상이라고 있거든요. 예, 몽상의 별빛 사슴이라고 있는데 만약에 이제 요게 이제 있으신 분들이라면은 요거를 이제 껴주셔도 무방합니다. 왜냐면은 길스, 길드 스킬이, 어, 에어백군, 쟁반, 그리고 부두가 기본적으로 이제 이십 퍼센트를 주기 때문에 요거를 끼게 되면 딱 오십 퍼센트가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요거 있으신 분들은 요거 이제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딱 끼게, 끼게 됐을 경우에 그럼 신발을 무엇을 껴야 되냐 하면은 신발 같은 경우에는, 어, 착지증 일 초짜리인 친구들 껴주시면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그것도 이제 싹 검색하셔가지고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대표적으로 착지증 일 초가 붙은 친구 같은 경우에는 흑명지아 신발이 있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등템 같은 경우에는 마몬의 적 껴주도록 할게요.
요거는 이제 가속도, 이제 최고속도 최대값이 이제 둘 다 플러스 일이 붙, 붙어 있고, 그리고 일반적인 뭐 회피라든가 뭐 일감이라든가 뭐 그런 것들이 안 붙어 있고, 그냥 전기저항이랑 분노 공격 회피, 그 다음에 어, 분노 분지, 그 다음에 그 추대 이렇게 붙, 이것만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요걸 이제 껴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천사향을 껴줄 건데요. 요걸 이제 끼는 같은 경우에는 분노 회피 오 퍼센트가 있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껴주는 겁니다. 예, 그래서 요걸 이제 껴주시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부스터 같은 경우에는 어, 여기서는 해도를 안 낍니다. 해도를 안 끼고 무엇을 끼느냐? 이블러스 부스터를 낍니다. 예, 이블러스 부스터를 요렇게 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블러스 부스터를 끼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대시 최고속도 증가도 있지만 얘가, 어, 추진력 이십오 퍼센트를 딱 줘요. 딱 주기 때문에, 어, 요거를 이제 끼셔야 추, 추진력 이십오 퍼센트가 딱 됩니다. 어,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주얼리 같은 경우에는 본인 이제 스탯에 맞게 이제 껴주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꼬리 같은 경우에도 본인 스탯에 맞게 그냥 아무거나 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제 스탯을 맞추기 위해서 마벨로스 청염의 꼬리를 끼-, 껴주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제 아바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바타 머리랑 등탱 같은 경우에는 프로게이머 세트를 이제 껴주시면 딱 되는데요. 프로게이머로 이제 끼는 같은 경우에는 헤드셋에는 이제 뭐 도마뱀 확률이라든가 대시 포션 이렇게 붙어있기 때문에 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에어백군이랑 쟁반이 있기 때문에 껴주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헤어 같은 경우에는 뭘 껴주면 되냐 하면은 청운사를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청운사를 끼는 이유 같은 경우에는 추대가 달려있기도 하지만 수속이 또 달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얼굴 같은 경우에는 추대 이 퍼센트 주는 친구들 아무거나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상의랑 신발 같은 경우에는, 어, 달빛토끼, 그 다음에 시트러스, 클라비스, 어, 요렇게 이제 두 친구들로 이제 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제 클라비스 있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혹시나 말씀드리는 거지만 클라비스는 세트로 절대 끼면 안 되는 이유가, 어, 클라비스는 일 회피 확률 삼 퍼센트가 세트 효과로 붙어있기 때문에 클라비스는 절대 세트로 끼지 말아주세요. 어, 그 다음에 목탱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대 오 퍼센트 주는 친구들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손 같은 경우에도 대체증 영 점 오 퍼센트 주는 친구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팩 같은 경우에도 이제 고정인데요. 요건 이제 스윗 고스트 요거 이제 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안내자 요것도 껴주셔야 됩니다. 안내자나 이제 스윗 고스트 같은 경우에는 대체증이랑 추대 붙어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껴주는 거예요. 네, 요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어빌리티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부두돌이 오 퍼센트 부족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부두돌을 오 퍼센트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스탯 설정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똑같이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스탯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착지증이 이 점 오 초고요. 그 다음에 분노분지라든가 뭐 이런 것도 다 이렇게 다 되고, 그 다음에 수속이 보통 캐릭터들보다 십오 퍼센트 정도 높죠. 어, 어, 이거는 이제 시온의 기본 능력치하고 여기 이제 청운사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마 이십오 퍼센트 정도 높은, 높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기 추대도 백 퍼센트고 추진력 이십오 퍼센트, 그다음에 분노분지 백이십 퍼센트, 분변 오십 퍼센트 되고요. 그리고 분노 공격의 피 사십 퍼센트입니다. 요거 사십 퍼센트인 이유는 여기에 이십오 퍼센트, 여기에 십 퍼센트 달려있기 때문에 그렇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이제 오 퍼센트 달려있기 때문에, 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탈감 오십 퍼센트, 팅모 팔십 퍼센트죠. 기존에 이, 기존 세팅은 구십 퍼센트였는데 이제 새롭게 이제 스탯이 제한이 개편이 되면서 팔십 퍼센트로 바뀌었기 때문에 요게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전기저항 삼십 퍼센트, 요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저희는 이제 꾸머리 모두가 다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삼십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일감 오십 퍼센트, 대시 포션 지속시간 증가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도마뱀 확률 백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부두돌, 그 다음에 에어백군, 쟁반 오십 퍼센트가 돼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빨구가 오 퍼센트 있는 거는 쩔수예요. 요거는 여기 이제 키보드에 달려있기 때문에 쩔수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길스가 있는 세팅은 요거고요. 예, 길스 있는 세팅은 요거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리그 길스 기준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리그 길스 세팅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바뀌는 것이 몇 가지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여기서 바꿔보도록 할게요. 일단 머리 같은 경우에는 머리는 뭘 껴주시면 되느냐, 프리마를 이제 껴주셔야 됩니다. 프리마 이제 여기 엔젤 크라운이나 요거 이제 데빌 크라운을 껴주셔야 돼요. 어, 왜냐면은 이게 쟁반 오 퍼센트 달려있기 때문에 껴주는 겁니다. 그러나 만개한 벚꽃, 어, 크라운은 안 되는 이유가 그 친구는 밝기 저항이 달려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거는 절대 끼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은, 어, 이번에 밝기 저항이 영 퍼센트로 제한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껴주시면 안 돼요. 어, 그리고 그래서 헤어 같은 경우에는 음유시인 헤어나 아니면 에스페란사 헤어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이 이제 쟁반 사십 퍼센트에 팅모 팔십 퍼센트 주기 때문에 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얼굴 같은 경우에는 뭘 껴주냐? 어, 완성된 빛의 가면을 이제 껴주시면 되거든요. 요것도 이제 그, 이것도 이제 구할 수 있는 경로를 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낚시코인으로 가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사, 삼 페이지 정도의 빛의 정령 선물 상자라고 있거든요. 이거를 이제 뽑기 쿠폰을 이제 뽑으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삼십 장 모으게 되면 여기서 이제 교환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낚시코인으로 요거 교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목템도 이제 변화가 좀 있는데요. 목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일감에 이제 추대에 붙어있는 요거 백염의 불꽃 머플러, 저는 이걸 껴주도록 할게요. 일감에 이제 분노 분재 추대 붙어있는 친구면은 됩니다. 요것도 되고 아니면은 저기 요것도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발템 같은 경우에는 뭘로 바꿔주면 되냐? 멜리플루어스로 이제 바꿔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요게 없으신 분들은 이번에 업적작으로 얻을 수 있는 요정 날개 신발을 얻어주시면 되는데요. 요거를 이제 끼시게 될 경우에는 분노 분지가 상당히 부족해지기 때문에, 어, 그게 살짝 조금 에바입니다. 어, 그래가지고 어, 요거 있으신 분들은 요거 이제 껴주시고, 요거 없으신 분들은 요거를 이제 껴주시는데, 대신에 요걸 이제 껴주실 경우에는 분노 분지가 부족하게 된다라는 거. 음. 그 다음에 이제 캔디스타를 이제 하면은 이제 팬더, 요거 이제 팬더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팬더로 바꿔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부스터 같은 경우에도 해도로 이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바타 같은 경우에는 이거 프로게이머 세트를 이제 싹 빼고, 그 다음에 그 저기 베아트리스 윙 요걸로 이제 바꿔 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칭호에서도 요거를 어빌리티를 이제 부두가 아니라 저기 쟁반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탯 설정도 여기서 하나 이거 찍어주시면 되고요. 음. 이렇게 했을 때 나오는 스탯 같은 경우에는 여기도 이제 착지증 우리 이 점 오 초 이렇게 딱 돼 있고요. 요건 이제 멜리플러스 앵클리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수속도 이제 찍었을 거예요. 리그 길드라 가지고 리그 길드라서 찍었을 거라 요렇고요. 그 다음에 리그 길드라서 추대는 안 찍혀 있을 거기 때문에 이거는 길스 십오 퍼센트 차감해가지고 보면은 백 퍼센트고요. 네, 분노분지 백이십 퍼센트에다가 분변 스킬 찍혀 있으면은 오십이고요. 안 찍혀 있으면은 이제 사십일 거예요. 만약에 안 찍혀 있다 하면은 러블리 플라워 뱅글을 끼실 게 아니라, 어, 테일즈 가디언 뱅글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분노, 공격 회피 요거 있고요. 그 다음에 탈감도 있고, 그 다음에 요것도 있고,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일감도 이거 안 찍혀 있으면은, 어, 사십 퍼센트일 거고요. 찍혀 있으면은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대시 포션도 오십 퍼센트일 거고요. 왜냐면은 길스 저 있, 저는 이제 길스가 있는 상태라서 이십 퍼센트 삭감되는 걸로 이제 봐주셔야 돼요. 네, 도마뱀도 이제 백 퍼센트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제 부두, 에어백군, 쟁반 모두 다 오십 퍼센트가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그 스크림용 세팅은 앞으로 저기 일주일? 어, 좀 안 되는 시간 동안밖에 못 씁니다. 왜냐면은 이십오일 날에는 리그 채널이 아예 나와가지고 그 일부 능력치가 다 동일 적용이 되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이제 요거 일주일 정도만 이제 요 세팅 써주시면 되고, 실제 리그 일, 리그 세팅 할 때는 이제 그때는 이제 또 다르게 제가 또 좀, 어, 이것저것 알아와가지고 그때 또 영상 올려드릴 테니까, 어, 한 일주일 정도는 요런 세팅으로 이제 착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laughs> 이제 또 말씀드리지만 이제 꿈월이라고 꿈의 월계관이라고 있거든요. 그 친구는 이제 또 전저가 이십 퍼센트가 이제 붙어 있어요. 그 전설로 강화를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친구도 이제 세팅을 하게 되면은 가장 완벽하게 세팅을 하는데, 애초에 꿈의 월계관이 있으신 분들이 많이 없으실 거라 생각을 해서 만약에 이제 그 세팅이 궁금하시다면은 이제 제 방송 찾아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세팅 여기까지 알아봤고 다음에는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